이번 영상에서는 단양8경의 하나인 석문을 가보겠습니다. 단양 석문은 남한강변에 위치하며 석회암 카르스트 지형이 만들어낸 자연유산입니다. 단양 석문은 도담삼봉에서 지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도담삼봉나루 끝부분에서 산길을 따라 잠시 걸으면 도달할 수 있습니다. 또 도담삼봉 선착장에서 유람선을 타면 선상 관찰도 가능하고 석회 동굴이 붕괴되고 남은 동굴 천장의 일부가 구름다리 모습을 만들어냈으며 그 모양이 마치 돌로 만든 문과 같다고 해서 석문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.
석문은 너비 15에서 20m, 높이 200m에 달하는 거대한 아치의 형태로 산 위에 걸쳐 있어 독특한 경관을 만들고 있으며 특히 석문을 통해 바라보는 남한강과 건너편 농가의 전경은 마치 한 폭의 동양화처럼 다가옵니다. 석문이 소재가 된 조선시대 그림으로는 김윤겸의 석문도가 있습니다. 석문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마고할미의 전설이 구전됩니다. 옛날 하늘나라에 살던 마고할미는 어느 날 물을 길러 석문으로 내려오게 되었다. 그런데 물을 긷던 마고할미는 그만 비녀를 잃어버리고 말았다. 마고할미는 비녀를 찾으려고 주위의 흙을 손으로 팠는데 이곳이 99마지기의 논이 되었다. 거인이며 창세의 신인 마고할미는 산, 바위, 섬 등 우리나라 자연경관 전역에 등장한다. 마고할미는 늘상 긴 담뱃대를 물고 있었으며 술을 좋아했다. 석문에서는 긴 담뱃대를 물고 술병을 들고 있는 형상의 마고할미 바위를 볼 수 있습니다.
단양 석문은 무지개 모양의 돌기둥 경관 자원 가운데 동양 최대 규모로 알려져 있고 석회암 카르스트 지형의 특징도 잘 보여주고 있는 등 학술적 가치가 큽니다.